안녕하세요. 오늘은 머더를 해볼 건데요. 방금 녹화본이 날라가가지고 망해서 다시 찍어요. 헤헤.
이거 두 번째 날아가네.
뭐야, 뭐야, 나 시민이다 또. 씨.
구라다 저거.
100%야.
부자연스러웠다.
와, 진짜. 형이 나한테 속고만 산지 20년이라고 해도 솔직히 이건 속지 말아야 돼.
금이 지금 8개.
여러분들, 제가 이거 시건형 야능보다 제게 더 빨리 올라, 아닌데 내 것도 편집해야 되는데 생각해보니까.
야, 장난해? 지금 그거 아까 방금 녹화한 거 없어졌잖아.
아하.
그러니까 그 말은 없는 거잖아. 그거 이어서 올릴 거야?
아니? 그러게. 다시 말하자. 잠깐만, 형, 이 무지개 대가리 같은데.
콩코야, 너잖아. 왜 연기해?
뭔 소리야?
아까 너 칼 들고 있던 것 같았는데.
뭔 소리야, 갑자기.
연기는 나쁜 거예요.
냐냐냐냐냐.
아, 이거 될 것 같은데 안 되네.
냐냐냐냐냐. 냐냐냐냐.
어, 콩코다. 씨, 아이, 도망가.
냐냐냐냐냐냐냐. 냐냐냐냐냐. 오, 살인자, 살인자, 살인자!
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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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라.
주황색깔, 진짜 주황색깔! 주황색깔 얘 맞다고!
그러니까 뭔가 뭐, 제이 어쩌고저쩌고.
아니! 잠깐만, 활인가? 이거? 아, 활이었구나. 칼, 활,
아, 활이었어. 아, 너 쫓아가는 사람이길, 너 쫓아가길래.
나 활 보고 칼인 줄 알았네, 씨.
아, 그러네. 활이네.
그렇네.
너 아까 무지개머리라며. 무지개머리 죽었어.
여기 있는데, 무지개 머리? 뭔 소리야?
무지개머리 죽었는데? 탭 눌러봐.
무지개 머리 말고 슬라임, 뭐, 모자 쓰고 있는 애. 아!
아,
지루하다. 잠깐만 녹화를 멈춰야지.
나.
어!
콩쿠야, 나 꿀자리 찾았어.
방금 소리가 났는데?
콩쿠야, 나 여기 절대 안 죽어.
아, 퍽 소리 났는데, 뭐지? 나 화살 있다.
야, 아까 네가 나 봤던 데로 와봐.
나 화살 있어.
어, 잠깐만, 나도 칼 얻었다.
내가 형을 봤던 데가 어디지?
네가 아까 막 그 어떤 애 만나갖고 도망갔던 데 있잖아.
2층인가? 여긴가?
2층 아닌데? 2층 몰라?
대체 어디라는 거지? 자네 수상한, 아, 여기?
여기 아닌데.
<clears throat> 아, 살인자 한번 되고 싶다, 진짜. 얘가 못 올라갔으니까 나도, 아! 나도 못 올라갔네?
아, 살인자가 여기 딱 오면 좋은데.
뭐야!
어, 뭐야, 가까운데 숨었어.
죽는 소리!
아니, 잠깐만. 잠깐, 아, 아니네.
어, 뭐야.
얘 아니다. 어, 뭐야. 어?
에이, 나,
에이. 여이, 여이, 여.
나? 나 1% 1% 또.
나 11%, 14%.
너 왜 이렇게 높냐?
잠깐만, 이거 살인자 제 각인데?
너 VIP나 MVP나 이런 거야?
잠깐만, 살인자. 아니, 또 시민이야, 근데.
너 노멀이지, 너 그거, 그 뭐였지, 계급 같은 거.
몰라. 아, 이게 높으면 뭐해. 또 시민인데.
VIP 이런 거 안 샀지? 하이픽셀.
그런 거 사는 것도 있어?
어, 사는 거 있어. 맵 고를 수 있잖아, MVP 플러스는.
원래야? 나 저번에 스카이워즈, 아, 배드워즈 그거 VIP 된 적 있다?
어떡해.
많이 해서. <coughs>
뭐, 꿀자리 없나? 나 콩코가 살인자가 돼야 되는데.
여기 올라갈 수 있으면.
그래야 내가 콩코 방송 살려줄 수 있는데.
아, 클럽에서 놀아. YT KK is 뭐야?
어, 니가 머더라는데? 잠깐만.
응?
Yes.
응? My murder가 뜻이 이게 뭐였지? 스펠링이?
That's right.
No, no. You murder. 이게 murder가 이게 맞나 근데?
You are 피노키오? You are 피노키오?
Murder. 이게 맞나? Your murder?
아니.
아니지.
MURDER.
M, 아, 얼이 있었지, 맞아. Your mother! 똑같은 문자는 두 번 안 써진대. 나 똑같은 문자 아닌데. 아, 그냥 클럽에서 놀거나 있어야겠다. 아, 렉 걸려.
콩코 만나면.
어, 비가 오네. 어, 뭐야?
뭐야?
깜짝아, 뭐야?
갑자기 죽었어.
어, 뭐야? 번개가 나한테 내리쳤대!
뭐라고?
번개가 나한테 내리쳐서 죽었다. 아니, 번개가 나한테 내리쳐서
야, 콩모 저기 있으면 안 돼.
죽은 적, 아이씨, 두 번째네.
죽었냐?
어,
살인자 누군지 알아봐.
오케이. 한 명 한 명씩. 잠깐만. 형, 이 알렉스 같은데?
그치? 예, 예. 에, 왜 춤추냐?
<laughs> 나의 피루엣들을 봐. 어, 발견, 발견, 발견! 얘 이름 뭐냐, 이거?
누구야?
얘, DEAN.
오케이, 오케이.
어, DEAN, 얘.
걔 모자 쓰고 있냐?
아니, 안 쓰고 있어. 어, 형, 형, 뒤에, 뒤에, 뒤에!
뒤에.
뒤에!
어, 안 돼! 걔 튀어.
오이씨, 아, 콩, 이씨. 진짜 잠깐만요. 금 한 개만 먹읍시다. 오기만 해봐, 오기만 해봐, 오기만 해봐. 랄랄랄. 지금 나만 살아있.
예, 여기서 지 아닌 척한다. 형이랑 한 명 더.
어딨냐? 영화가 써준다.
구경 한번 해봅시다. 여기 있네요, 시건형.
걔 어딨냐, 스티브.
여기, 여기.
못생겨가지고.
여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야야, 칼 날라온다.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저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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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다 죽어!
<laughs>
에바 참치다.
뭐야, 이거. 와, 형!
응?
나 살인자 확률 11%에다 탐정 확률 15%인데?
나 2퍼 2퍼.
나 이렇게 높지, 근데? 근데 나 이러잖아. 근데 시민 안 뜬다. 봐봐. 아니, 시민 뜬다. 봐봐.
난 2퍼 2퍼인데.
와, 또 시민이야, 진짜. 와.
아, 나도. 나 도박하러 가야지.
응. 형, hi.
나 도박하러 가자, 나랑.
도박 어떻게 해?
어?
도박 어떻게 해?
와서,
응.
세 개의 확률이 있어. 한 개는 금을 세 개를 받고, 한 개는 죽고, 한 개는 아슬아슬하게 살아.
응. 응. 와우.
목숨을 건 도박이야. 제발 금 세 개?
잘가. 나 왜 죽,
아, 나 죽어.
<laughs> 다들 죽었어.
<laughs> 나 잘못된 선택이래.
나는 형 보고 있다 살인자한테 죽었어. 형, 나 살인자 확률 26%.
오, 나 지금 1퍼 3퍼.
와, 형, 나 탐정 확률 18%야.
나 1퍼 3퍼.
살인자 확률 7%고. 형 1% 3%?
나 살인자 1퍼, 탐정 3퍼.
아니, 탐정 한 번만 진짜, 제발. 와, 진짜.
아, 씨. 이거 말도 안 된다.
아니, 어떻게 이렇게 시민만 뜨지? 나 무슨 설정해놨나? 나 이번 2017년도에 머더 뜬 적 한 번도 없는 것 같아.
근데 너 오늘 녹화 망한 것 같아.
왜?
너 지금 찍고 있어?
응. 왜?
찍고 있어?
어?
어?
어허.
찍고 있냐고.
어.
그럼 됐어.
왜?
뭔가 너무 노잼 부분이 많은 것 같아.
어허. 뭔 노잼 부분이야. 이제 개꿀잼 부분만 나오고 있구만.
아하, 그렇구나.
개꿀잼 부분.
아, 이 재미져라.
개꿀잼.
<laughs> 살인자한테 뒤졌어요.
살인자가 누군지 알아.
응, 까먹었어.
한 명 한 명씩 보면 돼. 어, 뭐지? 플레이, 날 때려줘.
어, 봤다. 여기 있다. 어, 형 뒤 쫓아오는데.
엄마 살려줘. 아, 잠깐만.
형, 잘 가.
아씨!
<laughs>
여보세요?
응? 다른 데로 가자.
여보세요?
다른 판 가자.
너 말이 잘 안 들려. 아, 아, 해봐.
아,
오케이.
김어지!
아, 2퍼, 3퍼. 확률 1퍼씩 올라가고 있다.
나 8퍼 14퍼. 나 8퍼 14퍼.
제발.
근데 어차피 시민.
나 도박하러 갈 거야.
나도 도망갈래. 여기 아니야.
따라와. 자, 도박은 주황색 길이에요.
<clears throat> 아, 진짜 이거 그냥 소리 소문 없이 가자.
야, 도박 다 찼다. 오케이, 여기. 야, 왜 둘이 같이 들어오니? 너 나가.
문이 안 닫혀.
어, 오케이.
와, 금세계!
아슬아슬하게. 어?
금세계.
나 죽었어.
<laughs> 죽었다고?
<laughs>
왜 죽었어?
넌 어딨어?
나 금 7개 받았어. 구라고 롤러코스터 타러 가야지.
너 저기 있다.
롤러코스터 어디?
그다음에 미리 찍어놔야지. 나중에 썸네일 만들 때 쓰게. 어떤 게 미리미리 하는 습관이. 어, 아카츠키다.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타치다, 타치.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정말 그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
코야, 너 진짜 시민이야?
진짜 시민인데?
내가 그걸 알아볼게. 살인자를.
롤러코스터 어디서 타지? 저번에 살인자한테서 도망치다 한번 타봤는데. 아, 이거네, 누가 봐도.
HA 어쩌고저쩌고 머더래.
오, 재밌어요, 롤러코스터.
내가 봐야겠지, 맞는지.
오.
어, 머더 맞아, HA. 야, 니 뒤에 머더 쫓아간다. 뭐야?
어? 내내 뭐 쫓아온다고? 야, 쟤 뭐야? <laughs> 뛰어요.
잠깐만요. 시건형이 전화가 끊겼거든요. 오케이! 2편으로 넘어가겠습니다.